안녕하세요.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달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모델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바로 이, 이 모델인데요. 자, 더 이상 설명 필요 없고 박스부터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씨. 와, 이건 진짜 다시 봐도 진짜 <laughs> 명작입니다, 명작. 이 모델이 바로 내일이죠. 팔월의 마지막 날을 멋지게 장식할 에어조던 원 오지 하이 obsidian 모델입니다. 크, 진짜 무슨 뭐 말이 필요할까요? 와, 씨. 아, 진짜 미쳤네 이거. 하, 장난 아니네요 진짜. 마이클 조던의 모교인 유엔씨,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컬러로 나온 에어조던 원 모델로 세일 컬러와 유엔씨 blue 그리고 진한 네이비 컬러로 조화를 이룬 아주 멋진 에어조던 원 모델입니다. 근데 왜 obsidian이냐? 바로 이 진한 네이비 컬러를 obsidian이라고 부르죠. 저는 이 모델을 처음 봤을 때 뭔가 blue 버전의 black toe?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엄연히 따지면 navy toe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모델의 놀라운 점은 바로 이 가죽 quality입니다. Tumble leather, 일명 쭈구리 가죽이 사용되었는데 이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 이천십오 년에 발매된 백보드 모델과 비슷한 소재로 보이는데, 아, 이 백보드 정도는 아닌 것 같네요. 음, 백보드 바로 전? 어, 근데 거의 뭐 백보드 가죽이 좀 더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obsidian 가죽 quality가 어느 정도냐면 바로 작년에 발매된 bread toe, purple toe, 그리고 green toe에 사용된 가죽과 백보드에 사용된 가죽의 사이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기준은 이 가죽이 얼마나 부드럽느냐의 기준입니다. 제가 가죽 전문가가 아니라서 정확히 어떤 가죽이 더 좋은 가죽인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겠죠? 정확히. 근데 사실 전 작년에 발매된 나이젤 실베스터 모델의 가죽이 백보드 가죽보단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물론 제 기준으로 봤을 땐. 결론적으로 obsidian의 전체적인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전체 발매 수량이 꽤 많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풀리는 모델의 퀄리티가 이 정도면 오랜만에 조던 브랜드에게 완전히 감사할 일 아닐까요? 이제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이미 에어조던 원 모델들이 굉장히 많은데 과연 이 모델이 필요할까? 입니다. 음... 네, 전 필요합니다. 꼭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여태까지 발매된 에어조던 원 모델들 중에 이런 컬러 조합의 이런 퀄리티는 역사상 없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쩌네요 이거. 와. 물론 비슷한 컬러로는 올해 초에 발매된 블루칠이라는 모델이 있었죠. 근데 블루칠 모델은 에나멜 가죽이 전체적인 갑피에 사용이 되었고 women's 모델로 발매가 되어서 저희가 원하는 사이즈를 쉽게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유엔씨 모델들에는 이런 obsidian 컬러가 들어가 있지 않았죠. 결론적으로 이 모델은 꼭 구매해야 할 그런 에어조던 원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기존 에어조던 원 모델들과 동일합니다. 발볼이 넓지 않으시다면 정 사이즈, 좀 넓다 싶으시면 반업을 하시면 되겠죠. 여분끈으로는 유엔씨 컬러의 끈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데 음... 전 좀 별로네요. 그래서 제 라투시 모델에 있던 하얀 끈을 껴봤는데 와, 이게 정말 잘 어울리네요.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면서 긴 바지들 많이 꺼내 놓으셨죠? 보통 조던 원 모델들은 검정 바지가 다 잘 어울리는데 이 모델은 네이비, obsidian 컬러가 들어간 만큼 연청이나 그레이톤 바지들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내일 오전 nike 공홈 그리고 이태원 nike를 포함한 몇몇 매장들에서 발매가 될 예정인데요. 정가 구매 실패를 하셔도 발매 수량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하니 resell가가 그리 크게 형성되진 않겠... 아, 이거 근데 또 모르겠네요. 요즘 에어조던 원 모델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으니 참 예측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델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에어조던 원으로 너무 많이 칼라 놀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저처럼 정말 이건 진짜 쩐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나요? 리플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발매 전에 이렇게 먼저 리뷰할 수 있게 지원해주신 이태원 nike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don't want to complicate your life with pretty speeches. Just